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네, 주식 해외선물 전문가 션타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차트 분석의 3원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을 입문하시기 전에 차트 분석이 뭘 의미하고 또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또 차트 분석을 했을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부분에 대한 강의 내용입니다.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상 진짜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거 모르셔도 사실 어떤 다른 그 차트 강의 들으셔서 기술적 분석을 배우시는 거에 문제는 없습니다. 이 이후에 진행되는 차트 강의를 이걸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신다면은 더욱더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을 하든 기술적 분석을 하든 기본적 분석을 하든 어떤 매매를 진행하시던 간에 꼭 도움이 될 테니까 새겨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 분석의 3원칙을 진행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저희 차트 분석을 하려는 건 결국에 뭘 의미하죠? 차트 분석을 왜 해요? 결국에 미래의 가격을 예측하기 위한 행위죠. 미래의 가격을 예측하기 위한 행위. 결국에 해외 그 주식이든 해외 선물이든 혹은 옵션이든 비트코인이든 간에 결국 금융상품의 방향성을 분석하기 위해서 차트 분석을 한다. 그렇죠? 자, 지금 여기 있는 해외 선물 방향성 분석의 철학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그냥 금융상품의 방향성 분석의 철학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융상품의 시장 방향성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세 단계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차트 분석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달러의 방향성을 알으셔야 됩니다. 자, 달러는요, 제가 매일마다 3분 달러 방향성 동향 파악이라는 강의 동영상을 매일마다 올려드리는데 그 이유는 어떤 금융상품이던 간에 이 달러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달러의 움직임이 모든 금융상품의 움직임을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달러는 다른 말로는 기축통화라고 합니다. 기축통화. 자, 기축통화라는 것은 기준이 되는 통화라고 다른 말을 좀 쉽게 풀어 말하면 기준이 되는 통화라고 일컫죠. 즉, 어떤 금융상품이든 어떤 통화든 간에 이 달러의 영향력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두 번째 단계가 달러의 방향성을 파악하는 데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세계 경제 흐름. 이건 주요 뉴스라든지 주요 경제 지표라든지 혹은 어느 나라에서 어떤 금리 정책을 펼친다라든지 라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 분석의 3단계 중에 이 피라미드로 좀 표현을 하자면은요, 그 세계 경제 흐름을 읽는 것이 가장 피라미드의 하단에 즉 가장 방대한 정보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 그리고 그 위에가 바로 달러의 방향성, 그리고 세 번째가 차트 분석입니다. 자, 차트 분석이 가장 위에 있고 세계 경제 흐름이 가장 밑에 있는 것은 그만큼 정보를 얻기 위해서 할애해야 되는 뭐 노력과 시간 그리고 지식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피라미드로 적어놔 봤습니다. 자, 교육 순서는요. 교육 순서는 첫 번째로는 차트 분석이 먼저 진행이 되는데요. 다른 기본적 분석, 달러 방향과 세계 경제 흐름은 기본적 분석에 속하죠. 이 기본적 분석보다는 차트 분석이 훨씬 이해하고 쉽게 이해하기 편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차트 분석을 가장 먼저 배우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과거의 데이터들이 차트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보시는 이 차트들은요, 다 과거의 데이터들이 나와 있는 차트입니다. 즉, 우리가 지금 현재 유로 FX라는 상품을 본다고 한다면은 일봉을 보시고 과거로 쭉 당겨 보시면은 과거 이제까지의 데이터들이, 가격 데이터들이 다 담겨져 있죠. 이거 주식으로도 한번 볼까요? 주식으로 봐도 똑같습니다. 네. 주식으로 본다 한들 바뀌는 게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건 세우글로벌이라는 그 회사의 주가입니다. 자, 지금 세우글로벌은 2009년, 어디야, 뭐 2000, 꽤 오래됐죠. 뭐 1989년도에 처음 상장된 이후에 어마어마한 진폭을 겪었다가 뭐 한 차례, 한 번은 뭐 580만 원까지 올랐다가 지금 현재는 1600만 원, 1600원의 주가로 엄청나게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런 과거의 데이터들을 다 차트 안에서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쉽게 차트라는 것은 가장 쉽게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방안이다. 그래서 차트 분석은 어떤 분석보다도 가장 먼저 배우게 됩니다. 자, 차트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 차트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추세선, PPT 자료가, 네. 첫 번째 기술적 차트 분석은 첫 번째 추세선으로 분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마디. 제가 최근에 마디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마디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는데 어저께 진행했죠. 최근이네, 정말 최근이네요. 어제 마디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자, 마디를 통해서 또 차트 분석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캔들 기초학. 저희 저번 주에 캔들 입문이라는 캔들이란 무엇인가라는 강의 주제를 가지고 강의가 진행됐었습니다. 자, 이제 좀 이제 12주 차트 강의가 진행되다 보면은 가장 마지막 파트가 캔들 기초학이에요. 캔들을 이용해서 향후의 방향성 그리고 앞으로의 추세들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캔들 기초학을 통해서 분석 가능합니다. 또한 파동. 여러분들 기술적 분석을 입문하시려는 분들은 다들 이 내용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파동을 통해서 차트 분석이 가능하다, 시장 분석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하려는 이 기술적 분석에는 세 가지 철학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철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차트 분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는 가격 움직임은 모든 경제 상황을 나타낸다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다시 주식 차트로 들어갈까요? 세우글로벌. 세우글로벌 보시면은 과거 1995년도에는 580만 원대의 주가를 형성한 만큼 엄청난 기대 심리를 몰아 일으켰습니다. 거의 근 1년 사이 만에 2,500만 원에서 5,800만 원으로 급등했었죠. 자, 이러한 이유 뒤에는 역시나 뭐 그 주가 상승이라든지 혹은 경제 상황, 그때 당시의 경제 상황이라든지 혹은 많은 것들이 또 있었겠죠. 자, 그 이후에 1994년도 5년 이후에 대폭 하락하면서 580만이었던 주가가 50만 원대로 폭락하는 경우가 보였습니다. 이거 뭐 얼마만큼 하락한 건가요? 뭐 믿을 수가 없게 하락을 했었죠. 거의 한 뭐 90%가 하락이 된 거니까. 자, 이러한 이유 뒤에는 또 역시나 어떠한 시장 상황이라든지 뭐 그 회사의 뭐 경영진이 바뀌었든지 혹은 뭐 분할이 됐다라고 하든지 합병이 됐다 하든지 뭔가 사건들이 있었을 거예요. 자, 차트를 보시면은요, 이 차트를 통해서 이 차트를 분석을 하시면서 아, 이 회사에 혹은 이 상품에 이 나라에 어떤 일들이 있었겠구나 라고 우리가 간접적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적 분석은 가격 움직임은 모든 경제 상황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기술적 분석의 3철학 중에 두 번째는요, 가격 움직임은 모든 추세를 이룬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가격 움직임은 항상 추세를 이룬다. 자, 이 말이 뭔 말이냐 하면은 어떤 가격 움직임이든 간에 올라가든 내려가든 간에 항상 추세를 이룬다. 일정한 추세를 이룬다. 이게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철학입니다. 그래서 어떤 추세든 간에 어떤 움직임이든 간에 추세를 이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추세를 이용을 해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철학은요, 가격은 항상 과거를 반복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냐면요, 모든 가격은요. 모든 가격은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요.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 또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습니다. 자, 그게 이걸 즉 파동이다라고 일컫는데, 자, 이 파동이 형성되는 이유는 즉 시장 심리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 시장 심리 때문이다. 뭐 여기에 대한 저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또 나중에 12주 차트 강의 중에 파동 이론편에서 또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항상 과거를 반복한다. 자, 여러분들이 조금 여기서 이 삼철학을 배우시면서 가장 이해하셔야 될 점은 뭐냐면은 차트 분석은 결국에 시장 심리를 분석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다시 들어갈게요. 자, 차트 분석의 오늘 주제죠. 자, 오늘의 결국 주제로 좀 길었는 것 같은데 지금 주제입니다, 이제. 자, 차트 분석의 3원칙. 자, 차트 분석의 3원칙 중에 첫 번째 원칙은요. 차트 분석은 시장 심리를 분석하는 행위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첫 번째 원칙이에요. 자, 원칙 첫 번째, 차트 분석은 시장 심리 분석과 동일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을 하는 것은 결국에 시장 심리를 이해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첫 번째 원칙이에요. 자, 두 번째 원칙, 차트 분석의 분석 원칙인데요. 분석 원칙. 분석의 방법에는 차트 분석의 공식이 아니죠. 뭐라고, 절차, 뭐 방법, 순서, 차트 분석의 순서라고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차트 분석의 순서를 숲으로 좀 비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숲, 나무, 그리고 가지 이 부분 다 아시죠? 자, 일단 먼저 숲으로 좀 제가 비유를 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숲을 본다. 이 말은 뭐냐면요. 전체적인 방향성, 즉 추세를 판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숲을 본다라는 것은 전체적인 시장의 방향성, 즉 추세를 판단하는 것을 일컫는다. 자, 어떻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방법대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죠. 추세선, 마디, 캔들 기초학, 파동, 여러 뭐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들을 통해서 차트 분석을 하게 된다. 그래서 숲을 벌어보는 방법은 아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순서, 나무를 본다. 나무를 본다. 이 나무를 본다라는 뜻은 현재 추세가 지속되고 있느냐, 혹은 추세가 이탈하려고 하느냐.
자, 이걸 판단하셔야 돼요. 지금 현재가 지속되고 있는가 혹은 추세가 이탈하고 있는가, 이 부분들을 이해하셔야 여러분들이 매수를 대응할지 혹은 매도를 대응할지, 살지 팔지가, 살지 혹은 팔지가 이거에 머릿속에 그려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항상 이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부분은 항상 어떤 부분이, 어떤 추세선 간에, 어떤 저항이던 간에 그 저항보다 더 큰 저항을 찾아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여러 가지 저항이 존재합니다. 여러 가지 저항이 존재해요. 하지만 지금 현재의 저항보다 더 큰 저항이 존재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 큰 저항이 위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즉, 가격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대응한다 하더라도, 매수를 다시 산다 하더라도 여기 위에 더 큰 저항이 존재한다고 한다면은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 매수 모멘텀이 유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지금 현재의 저항보다 더 큰 저항을 찾아라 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나무를 본다. 자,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가지를 본다. 자, 이 말 뜻은 뭐냐면 저항선, 지금 당장의 저항선 그리고 지지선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제가 저번 주에 지지 저항의 기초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의해드렸습니다. 기억 안 나시면은 기초 강의 자료 유튜브에 올려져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항과 지지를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바로 이 모든 것이 차트 분석의 순서가 바로 차트 분석의 3원칙 중에 두 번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심리 원칙입니다. 심리 원칙. 심리 원칙. 심리 원칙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디서든 다 들어보셨을 건데 제가 꼭 필요한, 이제까지 제가 이제 살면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차트 분석을 하면서 꼭 필요한 심리 원칙 세 가지를 좀 잡아왔습니다. 첫 번째, 휘둘리지 않는다. 휘둘리지 않는다라는 게 뭔 말이냐면은 손절, 익절 라인을 기계적으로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손절, 익절 라인을 기계적으로. 뭐 여기서 이게 저랬다, 이게 뭐 여기서 누구는 여기서 매수하더라, 저기서는 팔라더라, 또 누구는 또 관망해보자, 혹은 저기서 또 사자더라. 거기에 따라서 얇은 기가 되어서 여기저기 투자의 방향성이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휘둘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만약 진입을 하셨다고 한다면은, 그 자리에서 진입한다고 했다면은 내 원칙에 반하지 않은 흐름이 나오지 않는 이상, 내 원칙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원칙에 반하지 않는 움직임이 나오기 전까지는 손절과 익절은 기계적으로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첫 번째 심리 원칙이고요. 두 번째, 욕심 부리지 않는다.
자, 제가 이 부분은 리딩하면서 매번 강조시켜 드리는 부분인데요. 자, 욕심 부리지 않는다는 게 뭘 의미할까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금융상품은 재테크지 대박 복권 상품이 아닙니다. 자, 긁지 않은 복권 상품이 아니에요. 금융상품이라는 것은. 자, 금융상품을 통해서 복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복권을 긁으려고 하다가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복권 긁다가 오히려 되려 피가 나버려요. 네? 열심히 긁다가 결국 피나는 거죠. 피나게 긁는 거죠. 피나게. 그리고 결국에는 꽝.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나중에 또 그 심리 원칙 심리 원칙 고치기라는 강의를 12주 강의 차트 맨 마지막에 진행을 할 텐데 거기에 들어보시면은 1000분의 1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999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999 법칙이라는 게 뭐냐면은 1000명 중에 선물이든 주식이든 혹은 비트코인이든 혹은 뭐 옵션이든 뭐든 간에 대박 치는 사람은 1000명 중에 1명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은 999명으로서 그 한 명을 위해서 이 시장에 존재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0.001%의 확률이에요. 여러분들이 1000명 중에 1명일 것이라는 생각은 버리시고요. 네, 나는 1000명 중에 999명이다 라는 겸손한 생각으로 욕심 부리지 않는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내가, 이건 별거 아니에요, 진짜. 내가 정해놓은 시간대에서만 거래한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결국 뭐냐? 내가 정해놓은 거래 시간, 정해놓은 시간대, 내가 만약 그 금융상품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재테크예요, 재테크. 부업입니다, 부업. 부업이 전업을 전도해서는 안 됩니다. 네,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해외 선물이든 혹은 뭐 주식이든 간에 내가 정해놓은 시간대에서만 거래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나 뭐 해외 선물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23시간이 거래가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 마음만 먹으면 새벽 6시까지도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새벽 10시까지 거래하고 나면은 수익 날까요? 그런 것도 아니에요. 꼭 6시까지 진행하고 나면 수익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하려고 그 다음날은? <laughs> 네? 일 안 나갈 거예요? 자, 그러다 보면 생활이 깨지고 생활이 빠지다 보면은 결국 심리도 흔들려서 결국 나중에는 매매도 깨지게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정해놓은 시간대에만 거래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오늘 차트 분석의 3원칙 같이 진행해 봤는데요. 차트 분석의 3원칙 중에 첫 번째는 그 차트 분석은 시장 심리 분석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모든 기술적 분석 강의를 진행할 때 어떤 기술적 분석 강의든 간에 시장 심리를 분석하는 방법으로 시장 심리를 이해하자라는 목적으로 제 강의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시장 심리가 어떻게 흔들리고 또 이렇게 됐을 때는 또 심리가 어떻게 나오고 이런 부분을 계속 잡아드리면서 강의가 진행돼요. 가장 중요한 건 시장 심리 분석이다. 자, 두 번째 차트 분석의 순서는요. 숲을 보고 나무를 보고 가지를 본다.
자, 숲을 본다는 건 뭐예요? 추세를 판단하고, 나무를 본다는 거는 현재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지 혹은 추세가 이탈하려고 하는지, 가지를 본다라는 부분은 저항과 지지선을 찾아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심리의 3원칙, 휘둘리지 않는다, 욕심부리지 않는다, 내가 정해놓은 시간대에만 거래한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금융상품이라는 것은 부업입니다. 부업. 전업이 아니에요. 전업으로 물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여기 계신 대다수의 분들은 다 부업으로 진행하고 계실 겁니다. 자, 부업이 전업보다 부업에 더 신경 쓰면 안 되겠죠. 부업은 부업답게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차트 분석의 3원칙 별거 없습니다. 오늘은 결국 어떻게 보면 좀 이론적인 부분들이 좀 대다수였죠. 하지만 이 이론적인 부분들이 나중에 가서는 정말 꼭 필요한 부분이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닫게 될 거예요. 특히나 마지막에 알려드렸던 이 심리 원칙은 여러분 별거 아니긴 하지만은 나중에 좀 거래 경력이 쌓이다 보면은, 지금도 거래 경력 좀 쌓여 계신 분들은 아, 이거 이해하실 거예요. 아, 진짜 이게 맞는 말이다. 이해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네, 다른 부분들보다 가장 중요한 심리 원칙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의 그 입문과정 차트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